예, 다람쥐를 잡으니까 허브 가방이랑 나무 crate랑 life crystal도 조금 줬고요. 그리고 장치 상자라는 것도 주는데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귀여운 갈고리도 하나 줬습니다. 여기 나온 나무 crate 가지고는 이제 조합을 해서 나무 crate에서 나오는 아이템을 만들 수가 있어요. 저는 여기서 병 속의 쓰나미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병 속의 쓰나미 이제 3단 점프가 되는 거죠. 거기 훅까지 있으니까 이대로 다람쥐 몇 마리 더 잡아볼게요. 오! 다람쥐를 또 잡았으니까 이번에는 부츠를 만들게요. 도세치 부츠. 이러면 이제 초반 티는 좀 벗었다 보면 되죠. 이젠 뭘 하면 되냐? 그러게요. 뭐 해야 되지? 뭐 해야 될지 모를 땐 이터니티 조언자 쓰면 다음에 뭐 해야 될지 알려주죠. 다음에는 킹 슬라임을 잡으라고 하네요. 일단 뭐 아이템 파밍도 있고 하니까 그동안에 다람쥐를 좀만 더 잡고 있을게요. 아니, 고블린! 고블린이 온다고요? 아, 딱 좋은데요, 타이밍이? 맞다. 아, 고블린이 벌써 이상하죠? 죽으니까 뭐 이상한 빨간색 가시공을 떨고요. 애들을 이제 잘 모아가지고 인챈트를 폭발시켜가지고 가시딜. 벌써 전략 다 세워졌다. 지금 끝났다 그냥. 오, 저 만난 거 이렇게 잘 몰아서 때려주면 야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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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오, 그래, 오, 오, 그래, 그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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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렇지. 고블린 금방 금방 잡았고요. 고블린을 잡으니까 어보미네이션이라고 하는 뭔가가 깨어났다고 하는데요. 저 녀석은 NPC입니다. 이 녀석인데, 이 녀석은 이벤트 관련된 물건을 판매하는 NPC고요. 상점에 들어가면 이벤트를 시작할 수 있는 아이템을 파는데, 그 중에서 슬라임 B를 소환하면 킹 슬라임을 이제 소환템 없이도 소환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일단 슬라임 B 시작해 봅시다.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을 거예요. 마티로시카가 되거든요.
아, 손 아파. 자동 공격이 안 돼. 나왔다. 그리고 이 모드에서는 보스가 소환될 때 아이템을 주는 판정이라서 직접 소환한 걸 돌려주는 것 뿐만 아니라 간접 소환된 것도 이렇게 아이템을 하나 돌려줍니다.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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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왜 뭘 이렇게 싸나워? 뭐, 이씨. 슬라임 군단일, 그나마 X축 기동은 나름 되거든요? 근데 저 슬라임 군단! 네, 좀 더 준비가 필요할 것 같다. 어차피 이 킹슬라임 소환템을 얻었으니까 언제든 준비가 되면 다시 도전하면 돼요. 슬라임 비가 그치는 동안 지하를 좀 더 둘러봅시다. 오른쪽에 버섯 하나 더. 버섯은 뭐다? 라이프 크리스탈 공급처다. 구름병이다. 이게 정상적인 3단 점프를 할 수 있어요. 짭구름병 저거 은근히 거슬린단 말이야. 그때 그 270대의 폭탄 아저씨. 가자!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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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오! 맞다, 이 실패. 응, 땜장이, 땜장이. 그런데 이 녀석 지금 집이 없는 상태잖아요. 그래서 가격에 할증이 붙는데 그럼 너를 내놔. 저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골드 슬라임, 골드 슬라임. 골드 슬라임이 여기 왜 있어? 일단 잡아, 일단 잡아, 일단 잡아, 일단 잡아. 안 돼요. 270 되면 안 돼요. 270 되면 안 된다. 오! 오! 오, 씨. 죽을 뻔했네. 돈 얼마 주나요? 헉! 71금? 야, 땜장이. 부츠 내놔. 작업대 내놔. 즉시 비행. 돈 많으니까 리포지나 좀 때려볼까요? 악독한, 강한, 열성적인 힘찬, 한 비현실적인, 그러지. 저번에 여기서 그늘나무 인챈트를 만들었었죠. 근데 그늘나무는 크림슨 거잖아요. 크림슨 말고 corruption의 거를 만들려면 악마의 제단에서 대부분의 아이템을 반대로 변환이 가능합니다. 그늘나무는 칠흑나무로 변환이 가능하고요. 지독한 버섯은 불쾌한 버섯으로, 블러드 오렌지는 하시스 베리로, 이렇게 교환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똑같이 화가를 풀어서 crimson paint 사고 다시 집어넣고, crimson paint도 똑같이 corruption paint로 변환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해서 칠흑나무 인챈트도 만들어 줄게요. 원안에 들어온 적이 3초가 지나면 폭발하면서 보라색 파티클이 튀죠. 이 적은 방어력이 10 감소하고 접촉 피해가 20% 감소한다고 합니다. 그렇다네요. 아니 그리고 자꾸 <laughs> 좀 천둥번개 치는 날이라 그런가 자꾸 뭐 이상한 번개가 떨어져요. 봐봐, 이 봐봐. 이런 게 싫을 때 이제 바로 Abomination 찾아가서 이벤트 취소 이 멈춥니다. 그리고 이제 모래를 좀 캐가지고 싹 다 유리로 만들어줘요. 다 유리병으로 만들어주고 물병까지 제작. 물병으로는 포션을 만들 건데요. 제가 다람쥐를 잡으면서 나왔던 허브 가방. 이 허브 가방은 카르고 모드에서 직접적으로 허브 5개로 교환을 할 수 있습니다. 이걸로 이제 전투 3종 세트, 재생 포션, 신속 포션, 철피부 포션을 만들도록 할게요. 이렇게 재생 30개, 신속 30개, 철피부 30개를 만들었고, 또 한 파르고 모드에서 포션류를 30개 모아서 돼지 저금통에 넣으면 항시 지속이 됩니다. 이렇게 이제 버프까지 다 주고 난 다음에 킹 슬라임 도전! 지금 고블린에다가 리포즈에다가 지금 상황이 굉장히 좋아졌죠? 이 정도면 할만. 아으 그냥 오 아으 까시. 괜찮. 한 번 더 도전할 수 있어요. 한 번이 아니라 몇 번이고 그냥 계속 도전하면. 아, 누가 플랫폼 높이 이따구로 따랐어? 오케이, 다시 도전. 하자마자, 아니 하자마자 맞는 거 아니거든요. 일단 플랫폼을 좀 갈아엎었으니까 괜찮을 거예요. 딜은 잘 들어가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나니까 좀 편하네. 잘 보고 피합니다. 하늘, 하늘을 잘 봐, 하늘. 하늘에서 슬라임이 떨어져요.
하늘, 하늘, 하늘. 또 있다, 있다. 하늘. 슬라임 군단 피해주고. 거리가 가까워. 오, 칠흑나무, 칠흑나무 반각, 칠흑나무 반각. 안 돼요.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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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후후후와후와하. 오.